어, 또, 또 올라가죠. 그럼 이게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면 공속이 굉장히 느려지더라고요. 온도를 다 올라가 본 적은 아직 없는 것 같네요. 오, 네 칸. 자, 다섯 칸. 다섯 칸이 되면, 아, 공격이 아예 안 되네요. 펫, 어, 근데 펫은 공격이 되네? 어, 안 돼. 빨리 가죠. 어, 여기 있다. 오, 뻐끔이가, <laughs> 뻐끔이가 얼려서 온도를 낮춰줬네요. 오, 벌레 나오네. 발동. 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백십이 챕터 계곡길로 갑니다. 자, 캐릭터는 해롱이 사용하고요. 무기는 카타나를 사용합니다. 오늘 같이 갈 펫은 뻐끔이 레전드입니다. 자, 요렇게 착용을 하고, 자, 백십이 챕터 해롱이의 카타나를 사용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 직감 받고요. 자, 화염병 받을게요. 자, 세로형 맵이네요. 카타나를 잘 들고 왔습니다. 자, 요렇게 세로형 맵은 S건보다도 카타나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 두 방향을 공격을 하니까 아래 위로 공격을 하기에 좋은 무기죠. 오, 드론 나왔네요. 드론 하나 받고요. 온도가 올라가네요. 자, 축구공을 하나 받고요. 자, 새로 고침을 한번 할게요. 음, 축구공 하나, 축구공 하나 더 받고요. 자, 카타나나 S검을 사용하면 보스전에 좀 좋은 무기는 아니다 보니까 스킬은 보스전에 좋은 스킬 위주로 받으려고 합니다. 오, 잠깐만. 온도가 계속 올라가네. 냉각제를 좀 확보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카타나 받고요. 일단은 드론만 하나 더 나오면 되는데, 일단 지뢰를 받을게요. 지뢰를 받고 화염병이랑 지뢰를 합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에 챕터는 어쨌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계속 움직여서 냉각제를 찾아서 먹을 수 있도록 계속 움직이도록 만들어 놨네요. 불황자의 갑옷, 카타나 돌파 재료 먼저 받고요. 그래서 이전에 산소 시스템은 산소가 없으면 에너지가 조금씩 딸는데, 에너지가 조금씩 딸는 거는 이렇게 카타나나 영혼의 장갑, 신의 주조가 돼 있으면 딸는 에너지보다 채우는 에너지가 더 많았기 때문에 큰 영향을 안 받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요 온도 시스템은 온도가 올라가면 아예 공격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죠. 그래서 아예 공격이 안 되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예전에 산소 시스템을 좀 더 보완한 시스템인 것 같네요. 어, 또, 또 올라가죠. 그럼 이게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면 공속이 굉장히 느려지더라고요. 한번 더 채워볼까? 어, 엄청 느려지죠? 자, 온도를 한 칸 더 채워볼게요. 아직은 초반이니까 온도를 다 올라가 본 적은 아직 없는 것 같네요. 오, 네 칸. 자, 다섯 칸. 다섯 칸이 되면, 아, 공격이 아예 안 되네요. <laughs> 펫, 근데 펫은 공격이 되네? 자, 펫은 온도에 영향을 안 받나 봅니다.
뭐지?
어, 고성능 연료 무기범위 하나 받고요. 오케이, A형 드론까지 나왔네요. 어우, 카타나나 S검 쓰면은 어쨌든 드론만 두 개만 나오면 됩니다. 그러니까 카타나나 이렇게 S검 같은 검 무기를 쓰면 제자리에서 버틸 수 있으니까 자꾸 안 움직이게 되네요. 안 움직이니까 자꾸 온도가 올라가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냉각제를 좀 찾아놔야 될 것 같은데 위에 상자가 있네요. 이렇게 세로형 맵은 신의 주조 삼성이 된 카타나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공격력도 좋고 이제 신의 주조 삼성 되면 공격 범위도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세로형 맵은 카타나가 굉장히 좋네요. 첫 번째 보스 나오기 전까지는 뭐 별다른 몬스터는 안 나오네요. 위험한 구간도 없었고요. 자, 첫 번째 보스 나옵니다. 음, 첫 번째 보스는 기술팀장 쉬운 보스가 나왔네요. 음, 카타나 또 받고요. 어쨌든 뭐 카타나가 일반 몬스터를 상대를 하면 되고 보스는 드론으로 잡으면 되니까요. 드론하고 카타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나머지는 이제 패시브 지원품 위주로 받으면 되죠. 공격력하고 공격 범위하고 공속 요런 거 위주로 받으면 되죠. 자, 첫 번째 보스는 잡았고요. 어, 예, 주고 있었네. 자, 드론 받고요. 일단 드론은 가장 먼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뻐끔이 살려주고. 자, 카타나가 이제 하나만 더 나오면 아마 돌파가 될 것 같은데. 자, 드론 받고요. 어, 상자, 아, 상자 먹어버렸네. 카타나를 하나 더 받고 상자를 먹으면 카타나가 무조건 돌파가 되는데 상자를 먹어버렸네요. 어, 어, 더워졌다. 잠깐만. 이렇게 몬스터한테 둘러싸였을 때 온도가 올라가니까 위험해지네요. 뚫어서 저 냉각제까지 가야 되는데 공속이 느려지니까 잘 좀 뚫기가 힘드네요. 어, 더 먹어야 되는구나. 자, 드론 받고요. 자, 냉각제를 일단은 더 많이 찾아놓죠. 아, 밑에, 밑에 상자 있다고 나오네요. 어, 온도가 더 올라가기 전에 상자까지 가야 되는데 연료 또 받고요. 상자가 좀 멀리 있네요. 어, 안돼. 빨리 가죠. 어, 여기 있다. 오, 뻐끔이가 <laughs> 뻐끔이가 얼려서 온도를 낮춰줬네요. 어, 뜨거워서 위험해지니까 뻐끔이가 얼음을 얼려서 <laughs> 도와줬습니다. 어, 뻐끔이 좋네. 그래서 뻐끔이가 생존에는 굉장히 좋은 펫인 것 같습니다. 한번 죽을 수 있는 상황을 살려주니까요. 어, 잠깐만. 냉각제를 빨리 더 먹고. 자, 카타나 돌파됐고요. 냉각제를 어, 미리 찾아놔야 될 것 같네요. 세로형 맵은 약간 위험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각제를 안 찾아놨는데 갑자기 더워지면은 공속이 느려지면 냉각제까지 가기가 위-, 또 힘드니까요. 더. 자, 운동화 하나 받아야 되죠. 축구공을 받았기 때문에 운동화 하나 받았습니다. 우와, 여기 냉각제 엄청 많은데? 총알 받았고요. 우와, 여기, 여기서 싸우면 될 것 같은데요. 냉각제 밭이 있네, 완전.
오, 자, 이제 팔 분 되니까 레이저 쏘는 몬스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뻐끔이 시간정지가 발동이 됐네요. 자, 치명타 받고요. 어, 몰랐는데, 어, 어, 피트니스 받아줬네. 축구공 받고요. 축구공을 또 받고요. 몰랐는데 레이저를 한 번에 많이 맞았나 봅니다. 백 챕터부터는 어쨌든 레이저 쏘는 몬스터가 나오면은 어렵고, 레이저 쏘는 몬스터만 안 나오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요. 어, 어, 또 올라간다. 자, 드론 받고요. 자, 냉각제 먹고, 냉각제 있는 곳을 좀 지켜야겠네요. 자, 양자공 돌파되고요. 뻐끔이가 죽어가네요. 뻐끔이가 죽으면 다시 살려줄게요. 펫은 에너지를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죽고 다시 살리면 에너지가 다 차죠. 뻐끔이, 어, 잠깐만. 오, 중간 보스 나왔었네. 어, 중간 보스 잡았고요. 뻐끔이는 어, 보스 나오기 전에 한번 살릴게요. 지금 살려도 또 죽을 수 있으니까. 자, 파괴자. 파괴자가 돌파가 됐으면 이제 보스 나오면은 뻐끔이의 시간 정지를 바로 발동을 시킬게요. 그렇게 하면은 보스 체력을 상당히 많이 깎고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카타나기 때문에 에너지를 깎고 바로 또 에너지를 채울 수 있습니다. 스킬은 잘 받았기 때문에 보스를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제 보스 나오는데, 보스 나오면 바로 에너지를 부딪히고 뻐끔이를 발동시킬게요.
뭐야 이거?
어, 일 분 안 지났나? 죽었습니다. <laughs> 어, 운동화 받고요. 어, 일 분이 안 지났나 보네요. 아까 시간정지가 발동되고 쿨타임이 일 분이기 때문에 일 분이 안 지났었나 봅니다. 그래도 보스는 빠르게 잡았네요. 자, 뻐끔이 살려주고, 자, 새로 맵이고 지금 카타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레이저 쏘는 몬스터만 안 나오면 위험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펫도 잘 살려줄 수 있고요. 자, 여기 이제 냉각제를 거의 다 먹어가니까 위로 올라가죠. 위에 또 새로운 냉각제 상자를 차, 찾아보죠. 자, 여기 있고요, 냉각제. 제가 볼 때는 여기에 혼돈의 검을 썼으면 약간 위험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혼돈의 검이 이렇게 압사 구간에 좋은 무기는 아니라서 조금 위험했을 수도 있겠네요. 제가 아직 혼돈의 검이 신의 주조도 안 돼 있거든요. 자, 십이 분에 중간 보스 나오는 거 조심하고요. 그래도 여기는 온도를 신경을 좀 써야겠네요. 새로운 맵이라서 냉각제가 없는데 온도가 올라가면, 어, 압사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각제 먹고, 자, 볶음이 죽겠네요. 볶음이 죽으면 살려주고 올라가야 될 것 같네요. 자, 직감을 먼저 다 올리죠. 어, 자, 중간 보스 나왔습니다. 아, 이 보스, 이 중간 보스 까다로운데. 어, 잡았고요. 오케이, 치명타 돌파되고요.
자, 뻐끔이 데리고 위로 올라가죠. 이제 위에 상자가 있으니까. 어, 여기 상자, 어, 여기 맞네요. 또 냉각제 많은 곳, 곳을 찾았습니다. 오, 오. 순간적으로 에너지가 확 달았는데 뻐끔이, 어, 시간정지가 발동이 됐습니다. 그냥 부딪힌 것 같은데? 자, 이거 시간을 잘 봐야 될 것 같네요. 십이 분 중반에 십이 분 삼십 초 정도에 발동이 됐으니까 보스 전에는 죽으면 안 될 것 같네요. 오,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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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이렇게 위험해지네. 오, 냉각제. 야, 온도 신경을 안 쓰다 보면은, 오, 순간적으로 위험해지네요. 온도를 낮추고 뻐끔이 살리러 갑니다. 오케이, 살려주고. 자, 번개 받죠. 자, 자석 나왔네요. 자석 먹고. 자, 화염병 받고, 다음 또 화염병 받고, 어, 끝이네. 화염 지뢰를 만들려고 했는데 안 나왔네요. 자, 십사 분 마지막 웨이브죠. 십사 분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한자리에서만 싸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냉각제는 많이 있기 때문에 한자리에서 계속 있다 보면은 온도가 많이 올라가고요. 오케이, 화염 폭탄을 만들죠. 자, 이번에 마지막 보스 나오면 바로 뻐끔이 시간정지 발동시킬게요. 오케이. 오, 벌레 나오네. 발동. 에너지 그래도 많이 딸고 시작을 하죠. 그리고 카타나기 때문에 에너지는 다시 또 바로 채웠습니다. 오, 어, 이거 벽반사하는 총알이네. 어, 위험, 어렵습니다. 고화력 총알 받고요. 오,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아, 부활. 부활 이제 마지막 부활이고요. 피트니스를 하나 더 받죠. 자, 여기서 잡아야 됩니다. 오, 잡았습니다. 오, 마지막 부활이었는데 위험했네요. 마지막 보스가 어려운 보스가 나왔네요. 자, 통계 볼게요. 통계는 카타나하고 파괴자가 거의 다 했습니다. 구십이 퍼센트를 했네요. 두 개 스킬이. 자, 총 피해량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백이 챕터 넘겼습니다. 해롱이의 카타나 사용했고요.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오늘 같이 간 펫은 뻐끔이 레전드입니다. 자, 백이 챕터 넘겼습니다. 백이 챕터는 그렇게 어려운 구간이 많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레이저 쏘는 몬스터가 조금 나오는데 그때 조금 위험했고, 일반 몬스터는 대체로 무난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보스가 어려운 보스가 나오네요. 파란색 벌레, 파란색 벌레가 어려운 보스인데 마지막 보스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백십삼 챕터는 평지구역이네요. 자, 다음에는 또 백십삼 챕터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단바 안녕.
어, 나왔다. 꼴대라.